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미싱 박사로 활동을 하고 있는 윤태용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오늘 수리하고 있는 이 기계 전북 군산시 수성동 수성로에서 보내주셨어요. 기계는 요거는 이제 야마타 재봉틀이라는 기계인데 조금 이제 저가에 판매되었던 기계입니다. FI900이라는 기계인데 잔고장이 좀 여러 군데 있었던 기계예요. 일단은 전후진 버튼이 작동이 되질 않았어요. 그 다음에 옷감을 밀어주는 이런 기능도 작동이 되질 못했고, 이 기계는 충격으로 인해서 기계 전체가 손상이 되었던 이런 기계가 되겠습니다. 이쪽에 보시면은 헤드 쪽에 옷감을 밀어주는 이 기능, 저 부분이 크렁크 부분을 맞닿아 있던 부분이 이탈을 해버렸어요. 그러니까 옷감을 못 밀어주는 거고, 아주 여러 군데의 문제가 발생했던 기계입니다. 북집을 넣어요. 이렇게 북집을 넣게 됩니다. 외실을 끼워줍니다. 외실. 이제 조립을 하려면은 시간이 많이 경과되는 관계로 이렇게 기계가 분해가 된 상태에서 패턴 다이얼, 그 다음에 땀수 다이얼, 전후진 버튼 모두 오픈된 상태에서 박음질을 해보고 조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박음질이 제대로 안 된다 하면은 다시 기계를 뜯어야 되니까요. 이 회사가 야마타 재봉틀이 과거에 판매는 했는데 요즘 서비스가 모두 다 저한테 오네요. 전화를 안 받는다고 이렇게 말씀들을 하시네요. 이게 수리할 데가 없어서 저한테 보내신다고 하시면서 기계를 보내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제가 이제 이 야마타 전 세계 제품들의 부품을 많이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수리가 가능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이제 페달이라죠. 속도 조절기 꼽았고 바늘을 꼽아주고, 요거는 이제 1번의 직선 바느질이 되겠습니다. 요거 이제 버튼을 눌렀을 때 보시는 것처럼 푸시할 때 뒤로 박음질이 되는 거, 놓으면 다시 박음질이 되는 거고, 요거는 바느질 간격을 얘기하는 거야. 땀수를 넓게 할 거냐 촘촘하게 할 거냐. 4번이 가장 넓게 했습니다. 그렇죠?
요거는 이제 특수한 바느질이 되겠습니다. 2번 바느질이 오른쪽으로 되네. 3번, 4번, 5번, 요 지그재그 바느질입니다. 6번엔 뭐냐, 누빈 바느질이 되겠고요. 각종 기능들도 정상적으로 박음질이 됩니다. 수리가 잘 됐다고 보여집니다. 이게는 수리가 아니라 기계를 새로 만든 것처럼 시간이 많이 걸렸어요. 네, 보시는 바와 같이 지그재그 바느질, 땀수 넓고 촘촘하게, 각종 기능들을 정상적으로 박음질 돼서 나오고 있습니다. 전북 군산시 수송동으로 내일 발송되는 야마타 미싱의 FI900이라는 기계에 전체 점검 및 수리를 하고 박음질하는 영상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